I'm feeling kinda high. I'm feeling kinda high.
자, 그리고 라운드 피겨. 맨날 일제 라운드 피겨, 라운드 피겨, 라운드 피겨 써놓는데 그게 뭐냐면은 라운드 피겨라는 게 보통 전일 고점이나 이런 겁니다. 전일 고점이나 그전, 그전달 고점, 아니면 그 오십이 주 신고가는 신고가니까 그 위에 고점이었겠지만, 뭐 이렇게 그전 예전에 물려있는 사람들 고점, 그걸 그냥 이렇게 클릭해서 보셔도 되고, 뭐 그냥 편하게 매물대 검색을 했어요. 매물대, 비교 매물대 어디냐? 매물대. 그러니까 HTS 좋은 걸 써야 되는 게 이런 겁니다. HTS 좋은 거 쓰면 여기서 알아서 계산해서 매물대가 이 정도 있으니까 다 알려주잖아요. 그럼 이 매물대에선 던지기 연습을 하면 돼요. 던지, 이 매물대 가면 내가 던져야, 던져야지, 던져야지, 던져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됩니다. 이런 기본적인 기능이 없는 HTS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증권사 저번에 선택 말씀드렸죠. 좋은 거 하셔야 돼요. 그 강의가 되게 값진 건데 조회수가 별로 안 올라가는 거 보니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 거 보다 아, 그게 중요한 건데. 그게 시작부터 첫 단추를 잘 끊어야 되는데 사람들이. 자, 라운드 피겨도 정말 중요하니까 라운드 피겨 이만큼 돼 있으면은 이거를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보거나 아니면은 어, 그 아래에서 잡아가지고 그 반만 먹는 것만 연습을 하셔야지 그냥 괜히 어정쩡한 구간에 따라 들어가면은 망합니다. 자, 이번에는 개미가 돈 못 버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칠월 십구일자죠. 이분이 현대차에 몰빵에 들어간답니다. 이, 아, 몰빵 들어갔답니다. 천이백 주 일억 오천만 원. 근데 이분이 왜 그러냐면은 한 천칠백억인가 뭐 뇌동매매에서 이, 잃어버리시고 그 다음에는 뭐 이제 같이 투자를 하겠다면서 현대차에 몰빵을 들어갔대요. 십삼만 원에 만 이천 주. 근데 갑자기 호재가 터졌죠. 뭐 현대차 하면서 이때 최고점에 들어갔어요. 최고점. 원칙이 없는 매매입니다. 원칙이 없는 매매에 들어갔다가 여기 이렇게 빵 올랐죠? 근데 이분이 뭐라고 썼어요? 중간에 안 팔고 연말 배당도 받아먹고 아이지 나올 때까지 계속 들고 있을 거예요. 이억까지 계속 채우고 현대차 한 번 차에 몰, 몰빵할 겁니다. 절대 안 팔고 다 할 겁니다. 근데 사람들이 뭐 여기 초보 커뮤니티는 말이 안 돼요. 다 뭐 뭐지 뭐 한강 갈 겁니다. 망할 겁니다. 망할 겁니다. 이분은 소신이 없어요. 남들이 뭐라고 하면은 막 갈대처럼 흔들리고 게시판 보고 매매하고. 뭐 근데 이분이 그렇게 말을 했죠? 십삼만 원에 여기서 몰빵하고 뭐 했으면 여기까지 가서 수익 좀 받겠죠? 칠월 이십육일? 그리고 이 사람이 막 하는 얘기는 저거 날려봤자 다 날려봤자 자기는 어딨지? 한의학이고 뭐 수입이 월천? 월천? 월천 정도 해가지고 이런 거 날리면은 뭐 이런 거 날려봤자 아무, 아무 상관없다고 하는데 장난칩니까? 천칠백만 원 날리고 지금 이렇게 정신없어가지고 뇌동매매를 하는 사람이.
이거 날려도 상관이 없을 거야? 그 이분이 그러면은 홀딩을 해서 여러분 돈을 버셨을까요? 아니면은 따셨을까요? 근데 이분이 결국 어디냐? 수익 못 냈어요. 그 다음날 바로 팔았어요. 내려가지고. 제 잠깐만요. 봐보세요. 그렇게 급등하기 전에 팔아버리고 나갔어요. 본전치기도 못하고. 참, 뭐 하는 겁니까 이게. 하, 남들 말 듣고 초보 커뮤니티에서는 남들 말 듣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자기 소신도 없이 돈도 못 벌고 나가고 주식도 못하고, 이게 뭐예요 이런 거. 남의 말에 휘둘리지 말면 자기 소신이나 매매 원칙이 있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으니까 이렇게 개미들이 돈을 못 버는 겁니다. 그리고 저렇게 금액을 자기 수준에 맞지도 않게 뭐 아니면 도싸움, 이거 이거 내려가도 나는 계속 가지고 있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막 말도 안 되는 식으로 뭐 아니면 도싸움 있잖아요. 현대차 오를지 안 오를지도 모르고 그런데 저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은 돈을 벌어도 다 독이 됩니다. 세우글로벌이라던가 뭐 영덕 그 뭐야 그 신공항 뭐 이런 거 갖다가도 앞뒤 짝홀 베팅하고 그러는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그 매매법, 매매법이나 매매 원칙을 만들어서 자기 기준에 맞는 회사를 찾으시고, 그러니까 매매 비법이고 뭐가 아무 필요 없다니까. 자기가 좋은 회사를 찾으면은 그 회사는 어 이게 어, 가치가, 기업의 가치가 얼마고 이게 지금 보면 좀 값이 싸다 뭐 이런 것도 다 계산을 해보시고 언제 매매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되겠다 해서 자기가 소신껏 매매를 하셔야지, 그냥 게시판 보고 뭐 짝홀 게임하고 뭐 그러면 안 됩니다. 오히려 저렇게 도박하시는 분들보다 제가 전업인데 훨씬 더 안정적이고 오히려 저희, 어, 저희는 기업의 가치를 봅니다. 저희는 단타지만 어떻게 보면 단기 투자입니다. 단기 투자, 단기 투자. 저희도 투자자예요. 저희도, 저희는 피비알, 피이알만 보는 줄 알아요. 영업 실적 보고서도 다 보고 주담이랑 통화도 다 해보고 그 다음에 그, 그 기업 날 레포트도 다 보고 저희는 나름대로 다 조사를 해봐요. 그러니까 이번 달 뭐 슈피겐 코리아가 이번에 수익이 안, 손실이, 어, 수익이 안, 안 날 걸 알고 저번 분기보다 더 수익, 수익이 안 날 걸 알고 매매를 안 했고, 엔씨소프트도 매매를 안 했고, 제가 작년 저번 분기 때 다 수익 봤던 그 종목들을 왜 이번 달에 매매를 또 안 했을까요? 근데 한온시스템 또 왜 하고, 다 레포트 보고 다 연구하고 하루 종일 다 그럽니다. 우리가 그냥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렇게 매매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것도 전업에 대한 좀 인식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막 개무시하잖아요. 야, 니네는 차트만 보고 기업의 가치를 볼지 모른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희도 다 나름대로 보고 합니다. 이게 맨날 이렇게 날새가면서 하는데 그런 것만 차트만 보고 있는 줄 알아요?
그래서 제가 좀 개인적으로 그 무시당한 것도 싫어하거든요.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고 끝내죠. 아, 자야죠. 지금 새벽 세 시가, 네 시가 다 돼가네. 제가 그냥 금요일날 딱 느꼈어요. 아, 이거 욕심을 줄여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한테도 좀 알려줘야 되겠다. 욕심 부린 사람, 욕심 부리면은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는 것도 최고가에 매도를 못 한다고. 좀 그런 걸 알려주고 싶었습니다. 제 강의는 수익보다는 욕심을 줄이고 손실을 줄일 수 있는 그런, 그런 쪽으로 돼 있는 겁니다. 지금은 뭐 그럭저럭 어떻게 힘들지는 몰라도 하다 보면은 본인이 매매하면서 뭔가 느끼면서 뭔가 하다 보면은 지금은 아니어도 한 몇 년 뒤, 몇십 년 뒤 좀 나을 수도 있을 거예요. 이걸 천천히 가야지 막 당장, 당장 뭐 이거 몇 개 본 다음에 수익 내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요. 정말 길게 가야 됩니다. 길게 가면 평생 직업처럼 길게 가도 되는데 그걸 당장 무리해가지고 막 몇천만 원 벌려고 막 그러면 안 돼요. 그럼 몸도 망가지고, 제가 몸 망가진 것까지 보여주잖아요. <laughs> 지금 탈모가 와가지고 내가 지금, 아씨, 내가 지금 뭐야, 미녹시딜이랑 그 뭐야 프로페시아 먹고 있는데 지금. 자, 보유주식 최고 팔기 팁. 자, 일 번 욕심을 줄여라. 분할 매도보다는 어, 일단 한 번에 다 파는 거를 생활화하여라. 일단 그걸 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. 분할 매도를 하는 것보다 제 개인적으로 통계를 내봤을 때 그냥 한 번에 다 파는 게 수익, 수익을 챙기는 데 더 좋았고 손실이 안 났어요. 더 올라가면은 올라간 대로 냅두고 그냥 관종에서 지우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더 올라가면은 좀 중요한 눌림목 타점이면 다시 공략을 하지만 여러분은 아직 그런 실력이 안 되니까 일단은, 일단은 수익을 챙기세요. 줬던 수익도 못 챙기면 정말 바보 되는 겁니다. 그날 멘붕이어서 아무것도 못해요. 줬던 수익이 손실이 돼버리면은 매매를 못해요, 진짜. 그리고 아까 말했죠. 첫 역망치형 피레칭 캔들 이겁니다. 이게, 이게 피레칭 캔들입니다. 이렇게 피레칭 캔들일 경우에는 몸통의 절반, 몸통의 절반을 돌파를 못한다고, 그 다음날 돌파를 못한다고 보고, 돌파를 하려면 뭐 찌라시가 있거나 아니면 그날 시황이 좋거나 뭐 그래야 되는데 시황도 안 좋은데 이게 돌파할 수는 없다고 보세요. 물론 뭐 뉴스 같은 거 떴으면 돌파는 하겠지만 그런 게 없다면 돌파를 못할 걸 보고 이 밑으로, 이 밑에서 익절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익절을 하세요. 그리고 시간의 최고가는 그날 최고가가 될 수 있다. 시간에서 만원짜리 종목이 있습니다. 만원짜리 종목이 시간에서 만 천 원까지 올랐어. 시간에 상한가 갔어. 그럼 여기 만 천 원까지 찍을 줄 알고 아침에 갭이 쭉 떠서 올라가. 만 천 원 찍겠지, 시간에 왔으니까. 근데 이게 만 칠백 원 맞고 떨어져. 자기 매수가 만 원이야. 그럼 던져야 됩니다. 여기서 이 만 오백 원을 깨는 순간 익절해야 됩니다. 나와야 돼요. 나와야 돼요. 수익을 챙겨야 돼요. 근데 이 갭이 떴으니까 어제 이 정도는 찍었으니까 가겠지 했는데 안 가면은 이게 또 손실로 이어진다니까. 아까 영진약품 보여줬죠? 그러니까 시간의 최고가를 어, 그날 최고가가 될 수 있으니까 그 밑에서 던지는 거를 활성화하셔야 됩니다. 그걸 목표가가 왔으면 반이라도 던져라. 자, 자기가 오천 원이고 오천 원이 매수가고 자기가 목표가를 칠천 원을 잡았어.
근데 뭔가 뉴스가 떠가지고 그 다음날 칠천 원 왔어. 근데 뉴스가 떴다고 해가지고 이 칠천 원을 목표가를 수정을 해가지고 팔천 원 올리지 마세요. 일단 여기서 반은 덜어내. 그리고 왜냐면은 다 똑같이 생각할 거 아니에요. 다 여기까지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세력이라든가 기관 애들은 이쪽까지 올 거를 생각하고 이 밑에서 던질 확률이 더 높아요. 영진약품 보세요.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린다면 저렇게 쳐내렸잖아요. 자, 그리고 평소에 그 주식에 대해서 자세히 관찰하라. 자, 아까 말했죠. 한온 시스템처럼 평소에 몇 프로 오른지 보고 그걸 통계로 이 주식이 평소에 슈팅이 나면 이 정도 오르고 어느 정도 슈팅이 나온지 그 슈, 슈팅의 그 퍼센트를 계산해서 그 이상은 먹으려고 하지 마세요. 그게 활성화가 돼 있어야 돼요. 정말 그 정도까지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.